아, 맞다. 이번 판 타츠마키 갈라 했지? 까먹지 말고 홈포인트 만들자. 상대이기 갈 생각했네. 킹이랑 쿠폭. 쿠폭 먼저 만들어서. 아, 이거 상대기 진짜 맛있다, 그쵸? 이 집 하나만 박으면 3라에 상대기가 나오는데. 나 밀어줄게. 그러면 해리. 야, 진짜 미치긴 했네. 세상 모든 총병 다 자기 건데? 전설에서 두 개 먹을 거야. 아, 저번에 유칼이랑 갔던 거 그대로 가고 싶은. 벌써 보인다고요? 전설 두 개가? 나도 알아요. 아, 욕하면서 컴퓨터는 못 부셔. 그럴 일 없어. 컴퓨터 부실 상황 많이 나왔어. 나 저번에 근데 타츠마키랑 저거 유카리 해서 유카 몇 나왔더라? 기억이 안 나. 그냥 요정 떴으면 좋겠다. 타츠마키에 바쿠야를 가면 되죠, 그러면? 제가 해가 그때 라이토가 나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유카리 갔던 거. 압살롬이 필요할까? 아니야, 난 안 필요하다고 봐요. 요정? 아니, 페로가? 아, 페로 너무 쓸모없는데? 압살롬도 나왔네. 뭐 가는 게 제일 나을까? 뭐가? 어? 맛없다. 돌려볼까? 냅둬 그냥?
Be quick, human.
피 두 개, 초파 두 개?
What's your name? Hey.
That's curious.
Hello. What's your name? Who are you?
Humanity is in peril. Stay cool. I bring it on.
바로 한시 따주고.
I go.
아, 이러면 안 돼. AB5 이미 찍었단 말이야.
Trust in my.
아, 이거 진짜 물댐으로 가야 되나? 물댐 타츠마키? 어차피 랜유 제한을 가는 순간 나는 이 물댐 가기가 더 힘들 것 같은데. 아, 랜유를 하나 먹긴 해야 되는데.
I'm four.
이거 부셔지면 타츠마키 바로 만들자 그냥. 잉. 야, 설마 요츠바 또 뜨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그러면 곤란한데. 야, 이 타츠마키는 타츠마키 토큰 하나 돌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나는 얘가 전설에서 두 개 줄 거라는 건 알고 있어.
I must be
타츠마키. 아, 잠깐만, 타츠마키 이거. 아, 협회에서 전설. 이거 진짜 물댐 가야 될지 마댐 가야 될지 너무 고민된다고 이거. <laughs> 해봐.
To strike.
갑자기 여기서 신의 손이 뜬다면?
こちらキザル。
손이 뜬다면 이거 A. 바로 죠타로 각이긴 하네.
ね
하나만 떠줘. 메뉴 하나만 더 만들어보자.
I hate work.
네, 타츠마키 바제스 돼요. 근데 대신에 얘는 이감이랑 스턴이 있어가지고 이습주잖아요. 고작까지 되면 너무 사기긴 함.
As fast as I can.
나 파랑부터 돌아야겠다. 파랑님 꺼내보세요.
Make for the trees. Let's run.
아니 그냥 얘가 메인이면 안 돼요. 진짜 보조로 쓰는 거예요. 얘는 메인이 아니라 럭키 로빈초 같은 느낌이.
There's no time to rest.
그래도 로빈초에 비해 양반이지. 위습도 줘,
Just like it.
이감도 줘, 가끔 전설 위습도 줘.
As fast as I
살려줘. 맞아. 아 제발 랜유 하나만. 아, 많은 거 안 바랄게. 그러면 딱 그것만 줘. 죠타로만 줘. 죠타로 쓰레기잖아. 아, 아니면 이치고 줄래? 바쿠야 가게? 바쿠야 배 너무 이쁘다, 그쵸?
Ready for action.
My eyes are open.
근데 이게 진짜 뜨네. 4개 노잖아. 아, 그래. 이 친구까지 너무 무리. 여기까지만 할게. <laughs> 그러니까 쓰레기라니까 진짜 바로 주네. 쓰레기 인정했나봐.
Show me the which way?
나 먹어라 이런 느낌인데 처음으로 신에서 온 얘가 뜬 게 기분이 나쁘지가 않았어.
Destiny.
근데 내가 고대의 배로 만약에 그걸 했었더라면 내 자신이 너무 밉긴 했겠다. 나이스. 와, 키자루 진짜 좋은데? 이거 센고쿠 하나 더 따야 되는데. 돌려보자. 아, 이제 클리어를 할 수 있냐 없냐 그거의 문제.
Be quick, the blood elves matter.
Show me the path.
심지어 트레저 헌터까지? 살면 올라갈 것 같아. 죽으면 못 올라가고. 아, 이거 무조건 클리어 해야 되는데. 전설이습 한 2개만 먹자. 클리어도. 아, 근데 나 페르도 있어서 괜찮겠는데? 가보자. 죠타로. 라라라라라라.
Show me the path.
아, 진짜 시끄럽겠다. 야, 근데 깍이 20각? 네, 전설 하나 줘. 깍 하나만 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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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깍패 좋다. 깍패 나쁘지 않아. 안 깍이 근데 곱창날 수밖에 없어. 아, 그래도 깍패 이게 어디야. 진짜 개 우마이다. 따로 쓰레기니까 하나만 더 줘. 양심선언. 더 줘. 사람아 울기 전에 내 눈물이 더 먼저 떨어질 수도 있어.
Hello, I'm Four. Who are you?
칼 3개. 칼 안 뜨면 좀 힘들다.
I shall
일단 비싼 전설각들 다 집합시켜놨어.
For the Horde.
아, 이거 진짜 전설각 먹어야 되는데 깍이 너무 낮아. 삶이 팍팍하다 팍팍해.
We should move soon. It shall
나이스.
Show me the path.
I am the blade of the
I grow.
공성 너한테 준다. 야, 오라오라 네가 알아서 다 해. 알겠지? 거기 하나만 떠주면 안 될까?
I can help.
거기 하나만. 어? 있네 여기? 뭐 하고 있었던 거야? 이렇게 다 짰으면 이제 진짜 끝났어. 딱이요? 나름 나쁜데? 개 나쁜데. 암부가 올라가야 180까지 가는 것 같고. 제발 깨보자.
My people must be a
아, 뭐 잘못했다. 1호. 와, 깼다. 진짜. 아, 이거 너무 힘들었다. 근데 각이 너무 낮아가지고.
They're on time.
타츠마키.